울산지역 기혼 여성 5명 중 1명은 경력단절 여성으로 이 비율은 전국 최상위권 수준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현장에선 경력단절 여성을 고용시장으로 유인하는 대책과 함께 양질의 일자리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채현 기자입니다.
결혼과 육아로 30년 넘게 일을 놓았던 박향남 씨. 2년 전부터 새일센터에서 경력단절 여성들의 취업을 돕는 상담사로 활동 중입니다. 오랜 단절을 경험한 만큼 막막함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집에만 있다 보니까 이제 밖에 나오는 걸 많이 두려워하시고, 또 새로운 직업을 이제 찾기 위해서 나왔을 때 과연 내가 젊을 때 했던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하는.
울산의 경력단절 여성은 지난해 기준 3만 4천여 명, 울산지역 기혼 여성 중 18% 수준입니다. 2년 만에 소폭 감소세로 돌아섰지만 3년 연속 전국 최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정부는 2009년부터 경력단절 여성 고용정책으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사업을 실시 중이지만 온전한 문제 해결엔 역부족입니다. 직업 상담 등을 통해 여성들의 재취업을 돕는 울산지역 새일센터들의 최근 5년간 취업자 수가 꾸준히 늘어 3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취업자 수는 늘었지만 일자리가 보건의료 분야 등 특정 업종에 쏠려 있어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40대 초쯤에 이제 노동시장에 다시 들어오시는데 이분들을 받아주는 일자리가 사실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 5인 미만 사업장이나 10인 미만 사업장, 그러니까 열악한 사업장에서 자꾸 받아주다 보니까.
무엇보다 여성들이 고용시장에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돌봄 지원 같은 제도적 뒷받침도 함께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ubc 뉴스 이채연입니다.